물테이프는 수분에 민감하기 때문에 밀폐용기나 지퍼백 같이 좀 공기가 닿지 않을 수 있는 방식으로 보관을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여기 뒤에가 우표처럼 이렇게 풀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공기 중에 있는 습도로도 아마 좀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밀폐용기에 넣어가지고 공기를 좀 차단시켜서 쓰는 거를 아무래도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 같고요. 저는 지금 사이즈가 들어가는 통이 없어가지고 그냥 비닐을 이렇게 집게로 집어가지고 쓰는데, 이거는 약간 제가 좀 보관할 때 살살 놓기는 하지만 이게 비닐이 구멍이 나면 공기가 통할 수 있으니까 조금 이건 별로 추천하지 않는 방법이긴 한데, 상황이 된다면은 밀폐용기 요거에 맞는 통에다가 넣어서 쓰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. 그러면은 이거 변질되지 않고 오랫동안 끝까지 쓸 수 있지 않겠나 싶네요. 그래서 저는 딱 필요한 만큼만 잘라서 다시 밀폐용기에다가 밀폐를 시키고 붓에다가 물을 발라가지고 붙이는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또 스프레이를 뿌리는 방식도 가능할 것 같기는 한데 공간에 물이 뿌려지는 게 조금 찝찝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필요 없이 바닥에 축축해지는 게 싫어서 저는 물테이프로 붓으로 하는데, 이거 각을 잘 맞춰야 되는데 이게 처음 할 때는 엄청 당황해가지고 이게 그냥 쫙 붙어버리거든요. 그래서 딱 어느 정도 각을 맞춰놓고 해도 그냥 잡아놓고 쓸 수가 없으니까 이거 저는 포장할 때 이런 지금 쓰는 완충제들은 다 제가 아직 사서 써본 적은 별 없고요. 제가 물건이나 재료나 도구를 살 때 같이 따라오는 완충제들을 깨끗하게 큰 비닐봉투에 넣어서 보관을 해갖고 걔네를 필요에 맞게 다시 쓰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아직 물건을 많이 발송을 보내고 이런 게 아니라서 아직은 재료나 이거 산 걸로도 충분히 커버가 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재활용을 해서 쓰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물테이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비닐테이프랑 다르게 이 접착제 자체도 실리콘으로 된 게 아니라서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된 거였기 때문에 그냥 택배 받은 다음에 칼로 잘라서 버리면 돼요. 그러니까 제거하지 않아도 종이랑 같이 재활용을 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아주 자연스러운 방식이라고 좋게 생각이 돼서 저는 이 방법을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접착력이 좋고 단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오히려 비닐 테이프, 그냥 이렇게 박스용 테이프로 나온 거를 사용했을 때보다 더 이렇게 단단하게, 이렇게 뭐라 그럴까, 단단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약간 번거롭기는 하지만 비용도 조금 비싸긴 하지만 물테이프 쓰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.